Rampage! 아오! 와! <laughs> 야 친구들 안녕? <clears throat> 어, 이게 이게 바로 러블리지. 미쳤네 에펙 스킨. 피창 모션이 따로 존재하는 스킨. 어, 이것도 중요하지. 이게 러블리지. 미라지 프레드 스킨 왜 이래 이거. <laughs> 야 이건 진짜 개 뭐라 그러냐 이거? 저건데? 연두인데 연두? 아니 근데 이거 이거 색감이 좀 중요한 것 같아. 이거 보, 보면은 이제 메이 어? 오버워치 메이 스킨 이거랑 같은 거 아니냐고. 매복지 매복지 어디 있어 매복지. 어 여기 있다. 같은 네온 네온 스킨이잖아. <laughs> 아 스킨은 역시 오버워치. 님들아 이길 수 있어? 맞짱 떠서 이길 수 있냐고 물었습니다 여러분들. 이 다라이 이길 수 있겠냐고요 여러분들. 여기다가 이제 에이펙스 레전드 신캐리. 에펙도 신캐리 이제 나올 때 되지 않았나? 리메이크 많이 한 거 아니야? 뭐야 이거. 살짝 아이브 장원영 닮았네요. <laughs> 이거 누구 영상이냐 이거? 어? 이 사람 신고해야 될 것 같은데? 뭐? 치킨쿤? 이 사람 계약질인 것 같은데 님들? 자 가봅시다. 랭크 두 가자 두 가자. 일단은 지금 실버 일, 골드 코앞이거든요. 브론즈 실버 형님들 말고 골드 플레로 가자. <clears throat> 오, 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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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 구독했더니 미나토 아쿠아였던 거. 오케이. 미나토 아쿠아가 누군데? 내가 알고 있는 미나토는 저건데, 나루토 미나토인데? 올라가죠? 고지 점령하죠? 보이죠? 아 잠깐 잠깐. 잡았어. 잡았어. 어때 님들? 나 좀 에펙하는 거 같아? 막 더럽고 추악하고 포지션 잡고 막 탭스하고 있어? 열심히 할게. 난 님들한테 더 뽕맛을 넣어줄게. 도파민을 충족시켜줄게. 한 팀 다운이고.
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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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줘, 잡아줘, 잡아줘. 우! 어, 침착하게 잘 쏜 것 같은데, 샷건? 상대도 이제 아프더니 당황하는데? 아, 근데 Q 점프를 못하네. 잡아줘. 잡아줘. 어, 누구세요? <laughs> 누구세요? <laughs> 이분 누구세요? 야, 아주 자연스러웠어. 후! 먹어줘, 먹어줘, 먹어줘.
Damn.
오! 오! 다행이다. 이거 사고, 사고 날 뻔했어, 님들. 이거 왼쪽에서 빨리 밀어줘야 되는데 저 친구들이 계속 간지고 있었네. 어? 저를 골드쿤이라고 불러주세요. 황금 올리브 치킨쿤. Let's go. 와, 씨, 이 딜량 봐라. <laughs> 미친 거 아니야? 가자! 가일! 어이, 나, 날랜 거 보소 그냥. 어? 에펙이 정말 무서운 게임인 게 뭔지 아시나요? 바로 무빙 하면서 총도 맞추면서 <laughs> 계속 움직여줘야 돼. 그리고 이 게임 벌써 육 년 지났어. 어쩌고 저쩌고 고인물 어쩌고 저쩌고 비겁한 변명이야 그냥. 나약한 녀석들. 그냥 접어. 그냥 죽어. 하지마.
에펙 인구 줄이지 마라 보해야? 이미 망한 게임이지 한국에서. 어? 응, 이 개똥 게임이야. 이거 이딴 거 하지 말고 저 가서 배그나 해. 배그 개 잘 나가니까. 어? 배그 오버워치 해. 나만 할 거야 이거.
적 쉴드가 깨졌어. 적 쉴드를 산산조각 냈다.
어, 잡아 잡았어. 나이스! 어, 한 명 잘 녹였다 이거.
표적이 가깝다. 쉽게 풀 수. 잡히다니. 적이 나한테 있다. 이쪽에서 전리품을 찾겠다. 적이 접근한다. 다른 팀이 우리 공격하고 있어.
잡아 잡아. 뒤에 하나 더 온다. 뒤에 더 온다. 전투 준비, 전투 준비.
적 쉴드가 깨졌어. 장전 중. 적을 쓰러뜨렸다. 쉴드 고갈.
아, 이거 어렵겠는데? 라란데?
빨리 일어나. 너 때문에
앙, 버텨버리기.
공격받았다. 링을 각 튀져나간다.
미안하다. 살 사람 살아야지.
구속하겠다. 쉴드 고갈. 충전하겠다. 빨리 치료되라고.
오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. 싸워야 돼 이거. 아, 이 샷건 못 맞췄어. 아, 아, 이거 제대로 맞추면 두 방에도 죽이는데 이거. 아, 아쉽네. 아, 한 번만 맞췄어도 상대 겁먹었는데. 어? 맞추질 못했네 이거. 어? 저기 있어. 저기 있어, 있어.
물론 여기로 가자.
Last one, last one, last one. Nice, nice.
뒤만 말아볼래?
어, 어, 안돼! 안돼! 내 이럴 줄 알았다! 와! 야씨 뭔가
Sorry, sorry.
으아! 무서워! 으, 으, 어, 선이 보여! 선이 보여 나! 우와, 왜. 아씨 가면 안 될 걸 같네 이거. 무조건이긴 했어.
링이 작아지고 있습니다.
쟤네들끼리 싸울 때 두 파티거든? 두 팀, 두 팀.
Dude, yes, yes, yes.
오까이, 오까이, 오까이. 어, 다운, 다운, 다운. 오케이, healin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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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aling. Back up new, back up new.
Okay, okay, okay.
오케이, nice, nice, nice. 드리블, 드리블. 오케이. 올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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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로. 어, 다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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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운. 오케이. Go, go, go. 도트, 도트.
Okay, oh no, my bad, my bad.
Pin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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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ing.
Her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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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re. On the floor, on the floor.
오까이, 오까이, 오까이.
On the top floor.
후!
Oh, G G.
Nice, G G. 따고. House, house, house.
New B, new B, new B.
오케이, newbie, newbie. 뭔 뜻이? Newbie? Newbie라는 뜻이에요? 아, 나 newbie라고? 야, 진짜 그거 한국식 피해망상이야, 진짜로. 어? 한국에서 팀게임 너무 많이 한 거야. 아니, 이걸 어떻게 newbie라고 들어? 어? 아, 중국어로 나 쩐다는 말이래. 오, 오케이, 오케이. 배웠다. Newbie, newbie. 보해야 싸비도 해주면 개좋아한다. 야, 이 녀석아. 내가 싸비는 할 줄 알아. 어, 근처에 내렸다는데? 빼고 가야 돼, 빼고 가야 돼. 내려. 오케이. 이거 잡아야 돼, 이거 잡아야 돼. 됐어, 됐어, 됐어. 내려갔다. Follow me, follow me. 범고해. 쟤 날라갈걸? 시공 탔어, 시공 탔어. 가자. <laughs> 어디 갈라고, 어디 갈라고, 어디 갈라고. 선을 찾아. 선이 보인다. 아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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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케어 패키지가 온다. 독차지할 생각 마.
호잇. 잡아. 다운. 요 아래, 요 아래.
오케이, 컷. 이렇게 고지대 먹고. Rampage! 아오! 와! <laughs> 할 거 다 했다. 촉박까지 걸어놨어. 어이! 어! 또 스나야! 아, 살려줘. 살려줘. 어. 그만해라. 많이 맞았다. 그만해라. 많이 맞았다. 어. 따치 오네가이시마스. 으으으. 너희들만의 싸움을 해. 여기까지인가? 아, 여기까지구나. 까비. 어, 뭐야, 막팟이었네? 아니, 저 여기 밴디지 파티야 혹시? 아, 진짜 킹받아. 아니, 얘네 무슨 멀리서 그냥 쓰라질만 했어. 아니, 이러고 우승함. 개킹받네. 오! 이야, 씨. 아니, 플래티넘까지 바로 코앞까지 왔어 지금. 자, 여러분들 단 한 발짝 저희 플래티넘까지 다 올라왔습니다. 하지만 저희 에이펙스 레전드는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위에 하나 갔어, 형. 위에 하나 갔어. 위에 하나 갔어. 오! 있다, 있다, 있다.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갈게, 갈게, 갈게. 쫓아와. 오. <laughs> 나이스. <laughs>